네, 안녕하세요. 자, 현대로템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폴란드 2차 수주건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폴란드 국방장관은 6월 7일도 그대로 일정을 이어갔어요. 네, 한국에 머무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2차 수주건이 한번 터지면 상당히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예전에 그 12조 금융지원을 1차 때도 했지만 현대로템이 한 4조 정도 이제 수출권을 이제 따냈죠. 그러니까 정부가 지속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대로템으로서는 상당히 기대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한번 터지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이 건과 관련된 새로운 얘기 요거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주식 일정 매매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6월과 7월 달에 그 중요 주식 일정을 제가 제시를 해 드릴 거고요. 요거 잘 소화하시면 6월 달, 7월 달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뭐 현대로템뿐만 아니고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아마 크게 좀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잘 참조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6월 달에 급등을 할 수 있는 대박주 하나 요거 제가 추천을 드릴 겁니다. 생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이죠. 네. 요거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현대로템에 대한 판단 잘 이어가시고 참고하시고 주식 일정도 잘 캐치를 하셔서 대박주 한번 또 잡으시고, 네, 이런 여러 가지를 다 잘 이루셨으면 합니다. 네, 자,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그 폴란드 국방장관이 지금 현재 방안에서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주 큰 기폭제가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전번에 영상, 뭐 이 영상이죠. 잠깐 들어보면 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게 12조 금융지원이 복병인데 요것만 해결이 되면은 현대로템은 대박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조 금융지원은 1차 때도 이루어졌던 부분이고, 정부 당국에서도 결국 이제 방산업의 그 발전, 이걸 위해서는 당연히 협상을 해서 계약을 따내야 되겠죠. 네, 아마 그럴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 이런 패턴으로 전개가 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 금액은 좀 깎았으면 좋겠어요. 그죠? 네, 금액은 좀 깎아서 해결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특히 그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그 금융 지원해주고 그러는 것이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예, 독일이나 프랑스 뭐 이런 것도 금융 지원을 해주면서 방산 수출을 따냅니다. 관례입니다. 관례. 이것뿐 아니라 현지에서 생산하고 그리고 뭐 기술도 이전해주고 뭐 그런 건으로 해서 패키지 딜 방식이라고 그러죠. 그런 식으로 해서 상대 측에도 많은 수혜를 주는 거예요. 그죠? 받기만 해서는 안 되겠죠. 줄 거 주고 계약을 따내는 것이 기본적인 관례라는 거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크게 가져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제가 방송을 쭉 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희망을 좀 품고 계시리라고 보여지고, 정부가 일단 지원하는 방산 쪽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는 아직도 크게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그 건과 관련해서 이제 기사가 실린 것이 이제 하나 있는데요. 그걸 보면은 이 천지일보에서 뭐 요런 기사에 자세한 설명이 나왔어요. 폴란드 국방장관이 방한해서 국방협력 속 추가 K 방산 수출 여부도 주목한다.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FA50 출고식에도 참석을 해가지고요. 예, 아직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자기 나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충분히 의견 교환을 했기 때문에 한국에 머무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폴란드로 갔다 하더라도 국방장관이 거기서 이제 계약이 또 터질 수 있는 겁니다. 당연히 방안을 마쳤다고 해서 이 좋은 호재가 끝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여기서 일단 간을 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 기대는 우리가 계속 이어가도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폴란드 건뿐 아니라 그 인접국인 루마니아 같은 경우도 이 폴란드 1차 수주 사례를 봤기 때문에 얘네들도 상당히 관심이 있어서 여기서도 수주가 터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주가 자체가 이미 지금 현재는 크게 낙폭을 보여서 거품을 많이 해소한 상태, 그죠? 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특히 더 기대를 해보는 겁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은 어떻습니까? 외인들이 한 3만 주, 3만 7천 주 들어왔네요. 네, 3만 7천 주 들어왔죠. 자, 기관도 한 3만 3천 주 정도 들어오고, 뭐 외인 기관이 수주를 따내면 자연히 들어오죠. 그죠? 결과를 보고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외인기관 동향이 아주 적극적이지 않다고 해서 그것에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다. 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싶고요. 중요한 본질은 수주죠. 네, 중요한 본질은 수주이기 때문에 수주권이 성사가 되면은 외인은 자연히 순매수로 돌아설 겁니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도 거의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충분히 조정을 받았던 상황에서 방산 수주 터지면 위쪽으로 큰데 감히 공매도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다. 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고, 그렇게 실제로 전개가 되고 있고, 대차잔고 빨간 선입니다. 이게 조금 감소를 해서 나쁘지 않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네, 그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결국 대차잔고가 준다는 얘기는요, 미래의 공매도가 줄어든다는 건, 그런 건으로 봐야 되겠고, 뭐 지금 공매도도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대차잔고를 의식할 필요도 없을 것이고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보합선 수준에서 일단 그 마무리가 되기도 했고, 일단 좀 지켜보자, 그런 측의 관망세가 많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만은 제가 드린 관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패턴이라고 한다면은 대개 그 밀린다 하더라도 3만 원대에서는 이제 지지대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선이다. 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자, 큰 거 하나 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좀 여기서 지지분진한 것은 당연히 견뎌야 되는 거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네, 다만 이제 신속한 정보나 히든 정보 같은 경우가 이제 현대로템에 대해서 있을 수가 있는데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여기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항상 한 발 늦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정보를 획득을 하고 실시간 매수 사인, 매도 사인을 받는 것이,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잖아요. 예. 지금도 마찬가지 입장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실시간 사인을 받을 수 있도록 미리 문자를 보내놔서 이 대처 수단을 마련해 놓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현대로템 그렇게 종목명을 문자로 적어주셔서 이 대처 수단을 미리 마련을 해 놓으시는 게 좋다. 미리 준비를 해야지 상황 발생했을 때는 늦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후회하지 마시고, 미리 들어오셔서 이 대처 수단을 꼭 마련을 하시고요. 카톡방으로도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카톡방에서도 그러한 대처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방에 오실 분들은 카톡이라고 문자를 상단 전화번호로 주셔가지고 미리 기회를 잡고 미리 위험을 감지할 수 있는 수단을 미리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들어오셔봐야 소용이 없어요. 네, 지금 들어오셔서 미리 대비를 해야 될 것으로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늦어서 나중에 후회할 일은 하지 마시고요. 카톡방에서 우리가 소통을 하면서 미리 대비를 하시고 실시간 사인이 나올 때는 바로 움직이시자고요. 네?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그 이번에 6, 7월 달에 주식시장에서 그 핵심 그 중요 일정들이 있어요. 요걸 미리 우리가 알고 캐치를 해서 움직일 종목을 미리 잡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뉴스 보고 들어가면 항상 늦잖아요. 뒷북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정을 미리 우리가 미래 일정을 알고 들어가는 사람하고 아닌 사람하고는 천지차입니다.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6월 달에 대박을 낼 급등주, 네, 요것도 말씀을 연속해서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드릴 거니까 자, 잘 들으시고 좋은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미래 일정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그 사례를 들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리고 뭐 주요한 그 자료, 네, 요거 이제 드릴 겁니다. 항상 말이죠. 뉴스를 보고 하는 매매는 뒷북이에요. 네, 진짜 프로들은요, 미래 일정을 미리 꿰고 미리 선점 매수를 합니다. 근데 뉴스를 보고 하시는 분들은 되게 뒷북이고 되게 그 언론 플레이를 하는 세력들이 있죠. 네, 그래서 뉴스를 만들어서 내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 네, 이 언플 세력의 먹잇감이 될 뿐이다. 이걸 일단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들과는 다르게 미래 중요한 일정을 미리 꿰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가령 이제 3월달, 예전에 3월달 같은 경우를 한번 보면은 그 3월달 일정을 우리가 1, 2월 달에 미리 꿰고, 그리고 1, 2월 달에 3월 달에 뭔가 있을 종목을 미리 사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포인트거든요. 네, 그래서 과거의 사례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으면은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European IRA, CRMA 뭐 이런 거 그 법안 발표 예정 뭐 이런 건들이 제일 컸던 거죠. 컸던 겁니다. 이런 건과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미리 우리가 정리를 해 놨던 거예요. 네, 1, 2월 달에 미리 정리를 해 놓았기 때문에 이런 급등이 되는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잡을 수 있었던 겁니다. 뭐 이를테면 이제 밑에 쭉 보시면은요, 3월 달 일정 사례를 이제 살펴보는 건데요. 뭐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오늘 같은 경우 후쿠시마 해저 터널 뭐 이런 건 원전 처리수 이 건과 관련한 종목들이 이제 움직였지만 이거 이제 예전에 나왔었던 재료고요. 일단 중요한 거 보면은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전당대회 3월 달 있는 것을 미리 알고 1, 2월 달에 공략, 적어도 2월 달에는 공략을 해서 이를테면 이제 오파스넷 같은 경우 보죠. 오파스넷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나 보면은 결국 이제 4월 초에 움직였죠. 4월 초에 움직였습니다. 뭐 늦어도 뭐 3월 달 안에만 매수가 됐어도 충분히 시세를 이렇게 낼 수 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었던 거는 또 제가 볼 때는 CRMA 건, 뭐 이런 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이 건과 관련한 것들도 우리가 미리 준비를 했었던 그런 부분이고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세부 규정이 3월 달 발표될 것으로 뭐 미뤄지면서 이런 재료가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1, 2월 달에 이 관련주를 미리 잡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준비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시세를 크게 먹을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국민의힘 전당대회 건도 미리 알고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해서 2, 3월 달에 미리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시세가 났던 것이고요. 뭐 이런 식입니다. 물론 UAM법 제정건도 이제 그 관련주들도 좀 다소 움직였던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포인트를 미리 잡아가는 거예요. 적어도 그 사안이 발생하기 한두 달 전에 진입을 해야 돈이 되는 겁니다. 기가팩토리 관련주들도 좀 움직였죠. 뭐 이런 건들도 우리가 미리 알고 준비를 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건에 대한 일정을 미리 꿰고 있다면 상당히 그 종목을 고르고 하는데 굉장히 수월할 거예요. 뭐 땅 짚고 헤엄치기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I 건의 관련주들도 미리 우리가 진입을 해서 이런 재료를 알고 미리 진입을 해서 시세를 좀 꽤 먹었고요. 예. 그런 재료들이 전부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요런 재료권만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해서 그 관련주를 매수한다면 상당히 시세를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6월 달하고 7월 달에 우리가 준비한 자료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 6월 달 자료의 한 4분의 1 정도의 중요 사항, 뭐 전부가 아니고요. 6월 달에 4분의 1 정도의 중요 사항, 뭐 요건을 한번 본다고 한다면 되게 뭐 이런 식입니다. 제가 샘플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제가 이제 빨간 줄을 쳐놨죠. 지금 현재 뭐 다 공개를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Very very 중요한 일정 해가지고 뭐 요 정도로 제가 일단 맛보기 정도로만 보여드리지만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준비를 하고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겁니다. 다 나와 있죠? 예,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예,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게 6월달 재료의 한 4분의 1 부분밖에 안 돼요. 4분의 1 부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지금 현재 공개도 할 수 없고요. 나중에 이제 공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하겠고요. 그러니까 이런 건에 대한 재료를 미리 준비해서 들어가야 위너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정 자료를 공부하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6, 7월 달에 일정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해 보겠고요. 자, 그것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 있죠? 네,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매니 상단 전화번호 있죠? 네, 매니 상단 전화번호. 네, 거기에다가 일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쉽죠? 매니 상단 전화번호에다가 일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미래 히든 일정 6월달, 7월달 일정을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들보다 먼저 알아야 위너가 된다는 거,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매니 상단 전번호로 일정이라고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이번 6월 달에 대박 낼 수 있는 급등주 있죠? 요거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매매 잘 하셔가지고 대박 시세 또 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예고를 해드린 대로 6월 달에 대박 먹을 수 있는 급등주, 요걸 오늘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길지 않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6월 달에 대박 급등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것이 그 급등이 연장이 될 때는 뭐 7월, 8월, 이때까지도 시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 6월에만 국한하지 말고 이 종목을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금은요, 이 제약바이오 섹터를 또다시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네, 예전에도 제약바이오 섹터 매집주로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지금 기존 주도 섹터, 뭐 예를 들면 2차 전지라든가 AI라든가 로봇, 네, 이런 섹터가 역시 조정이기 때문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기회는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다시 한번 보고 이 섹터에서 선정을 했어요. 가격은 말이죠. 네, 여러분들이 그 너무 싼 저가주 같은 경우는 좀 리스크 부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 중가권대, 그러니까 한 1 내지 3만 원대, 네, 요 권역에 만지기 좋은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요 종목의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임상 자체의 중요 결과가 연속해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도 6월과 7월 초 근처에서 두 개의 임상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 임상 결과가 겹쳐가지고 양수겹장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주가가 급등하기 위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연이은 중요 두 개의 임상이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첫 번째로 6월 초에 그 임상 이상 공개 임박하는 거는요. 네, 이미 일상에서 안전성, 뭐 유효성, 뭐 이런 거를 확인을 확실하게 하고요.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이 이제 공개가 될 그럴 가능성이 있는 임박한 그런 종목인데, 요게 좀 특이한 임상이기 때문에 흔한 임상과는 좀 차별화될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매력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종목의 주가가 그 독특성, 네, 이런 것들, 독특성, 유니크라고 하죠. 뭐 이런 건의 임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임상이라고 한다면은 시세 흐름이 굉장히 가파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임상 이상이 곧 공개가 임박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먼저 첫 번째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1단계 급등 요인이 될 수 있어요. 2단계 급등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그 2단계 급등은 6월 말 내지 7월 초에 그 중요 임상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 건도 좀 희귀병과 관련이 된 임상이기 때문에 그만큼 임상의 가치가 상당히 높지 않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싶고요. 이런 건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의 매력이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이어서 중요 두 개 임상 겹치는 그런 시기가 바로 6월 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슬슬 이제 매집해서 비중을 좀 늘려서 6월 대박을 보고 할만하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거예요. 그리고 이 두 번째 그 희귀질환 임상 이상 있죠. 네, 이거 임상 이상 후에는 이미 상업화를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만히 보면 임상 이상인데 어떻게 상업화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그만큼 이 임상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요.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죠. 네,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재료가 이미 과거에도 나왔던 그런 그 재료들과 관련된 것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재료가 한번 나왔었는데요. 요 임상 이상건과 관련해서는 이미 벌써 조건부 품목 허가를 얻었다는 거죠. 조건부 품목 허가를 획득했기 때문에 임상 이상 후에 시장 진입이 바로 추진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진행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은 이미 상업화 직전 단계까지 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요건의 임상은 이제 6월 말 7월 초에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6월 초에 임상 이상 공개가 임박하는 것이 또 하나 있고, 자, 이런 정도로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비중을 실어서 6월 달을 보고 해보실 만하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지금 이제 화면에 이제 보이는 거, 네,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게 주봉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여기서 매집이 이미 발생이 됐다가 휴지기를 거쳐 가지고 이제 다시 그 위쪽으로 뜰 채비를 차리고 있죠. 여러분, 거래가 아직 안 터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거래가 안 터졌을 때 미리 들어가 있는 게 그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매매 방법이에요. 이미 급등을 해버리면은요, 예, 여러분들이 그거 잡을 수 없어요. 그리고 급등을 하면 흔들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흔들지 않고 그냥 직방으로 가버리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고요. 또 조정을 보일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조정 보일 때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가격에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예, 이 지점에 오면 좀 더 낮은 가격대를 원하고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급등 직전에 조용할 때 잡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이미 매집이 몇 개월 전에 들어왔었던 흐름이고, 다시 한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이 임상건들로 크게 장대 양봉이 몇 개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종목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되겠고요. 요 종목 좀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그 제 개인폰 핸드폰 번호 있죠? 네, 그 개인폰 핸드폰 번호로 대박, 네, 대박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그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많이 계속 청취하시면서 저에게 신뢰를 주셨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드릴 수 있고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대박 종목 하나 드리는 거니까요. 일단 뭐 당장 매수는 안 하시고 그 다음 종목을 본다 하시더라도 어떤 종목인지 들어와서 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참여하시고 나중에 리딩을 따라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종목은 바로 매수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고요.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요. 이번에 대박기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